에스엔에스 친구 여러분, 그리고 서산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해 뜨는 서산에도 이천십팔 년 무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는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 가정마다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저는 지금 새해 다짐을 한자로 옮겨봤는데요. 바로 여주 칠성입니다. 시민과 함께 한마음 한뜻으로 달려 서산 발전과 시민 행복을 반드시 이루어내겠다는 저의 다짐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에스엔에스 친구 여러분, 그리고 서산 시민 여러분, 새해는 해 뜨는 모습처럼 사시사철 희망과 기쁨이 넘쳐나는 이천십팔 년의 주인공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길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